여러분, 이 동영상은 비관론자는 절대 보지 마시고 오직 낙관론자들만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DJ 한정훈입니다. 자, 오늘은 낙관론자들을 위한 조언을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시장이 지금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여러분들 느끼십니까? 제가 1월부터 꾸준히 얘기해 왔지만 지금 시장 상황에 대해서 제가 뭐 부정적인 분들 있고 낙관적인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낙관적인 분들을 위한 그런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자, 일단 부동산 세미나 9월 20일, 10월 4일 바로 이제 추석 지나고 10월 4일 수요일 오후 2시에 진행을 합니다. 이제 매주 진행을 하는데요. 9월 20일 날은 재개발 소액 투자, 역세권 저층 지역을 어떻게 투자할지 이런 것에 대한 명확한 그런 얘기들을 준비하고요. 10월 4일은 이제 본격적으로 하반기 부동산 시장을 전체적으로 훑어보면서 부동산 유망 투자 지역들을 우리가 선점하는 그런 전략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시간 준비하겠습니다. 자, 선착순 10명입니다. 자, 이제 재테크에서 성공을 하려면요, 뭐 지역이 이런 어디가 좋고 이런 게 일단 중요한 게 아니고요. 시장을 정확하게 읽는 힘이 필요합니다. 그 힘을 키우는 게 정말 앞으로 우리가 부동산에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이라고 봅니다. 자, 지난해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언론이든 또 전문가들이 폭락한다는 얘기들을 막 쏟아냈죠. 마구잡이로 쏟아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공포에 휩싸였었죠. 그래서 부동산 폭락 공포를 조장을 해서 이분들의 얘기는 대세 하락장이라는 거죠. 너무 많이 올라서 이제 떨어질 때가 됐다. 그래서 대세 하락기가 왔다. 그리고 가격이 오르는 거는 일시적인 반등이지 그게 하나의 어떤 흐름이 아니다. 이런 얘기 했죠. 그러나 틀렸죠. 제가 뭐라고 얘기했어요? 대세 하락장이 아니고 지난 시장은 너무 급격하게 2년 동안 가격이 많이 오르니까 조정기를 거치는 것이다. 일시적인 조정기다. 이런 얘기 많이 드렸죠. 제 말이 맞았습니다. 자, 지금은 낙관론자들의 시간입니다. 각종 위험 다 사라지고요. 이제 모든 지표들이 상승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저는요, 1월부터 거래량이 서울에 이 매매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다. 이제 반등이 시작되었다. 1월 달에 이제 서울의 거래량이 1000가구가 넘어갔거든요. 그래서 반등의 조짐을 1월 달부터 저는 봤죠. 그래서 이런 시장을 읽는 힘이 우리가 부동산에서 돈을 벌 수 있는 가장 커다란 힘이 되는 겁니다. 자, 시장 흐름을 읽을 수 있다면 일단 절반은 성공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자, 그 중에서 부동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심리죠, 심리. 사람들의 심리가 부동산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주택 가격 전망 지수라는 게 있어요. 이게 CSI 지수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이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사람들이 1년 후에 집값이 오를 거라고 생각할까? 아니면 내릴 거라고 생각할까? 그 기준이 100입니다. 100 이상이 되면은 1년 후 집값이 오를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다는 거고요. 100 이하면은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1년 후에. 1년 후에 집값이 오르면 어떻게 돼요? 1년 후에 사는 게 아니고 1년 후에 집값이 오르니까 지금 사야 되겠죠. 심리가 한번 보시면은 지난해 11월에 61이었어요. 지난해 11월 61. 지난해 11월. 완전히 바닥이었어요. 지난해 11월이. 그러다가 12월 달 되니까 조금 약간 오르다가 이렇게 지금 계속 상승 추세를 타서 6월 달입니다. 6월 달. 6월 달에 드디어 100을 돌파했어요. 100을. 그리고 7월 달에 102. 지금 8월 달 기준은 107입니다. 107까지 올라왔어요, 지금. 주택가격 전망지수가 지금 어떻게 해요? 즉, 심리지수가 상승 국면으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이 CSI 지수는 우리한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자, 그래서 이 그래프를 잘 찾아보는 방법, 이것도 제가 유튜브에 올려놨거든요. 한번 보시고요. 직접 찾아서 확인을 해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주택가격 전망지수가 계속 올라가고 있다. 지금 107까지 올랐다. 8월 기준으로. 그래서 심리가 어떻게 가고 있대요? 상승 국면으로 지금 가고 있다는 겁니다. 상승 국면으로. 자, 그리고 우리 가장 중요한 게 이 전세가의 흐름이에요. 이 전세가. 전세가가 어떻게 움직이냐를 봐야 되는데, 전세 거래량이 늘어나면서요. 전세 거래량이 늘어난다는 의미는 어떻게? 전세값이 올라간다는 얘기랑 똑같아요. 저가의 전세 매물들이 빠지면서 전세가가 계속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이 역전세 우려, 이거 지금 이제 별로 안 나오죠. 기사가. 한 몇 달 전만 해도 역전세 우려 엄청나게 기사 나왔지만 이제 안 나오지 않습니까? 제 말이 맞지 않았어요? 자, 입주장 원베일리, 지금 이제 8월 말부터 원래 입주 예정인 장이 이 원베일리죠. 원베일리 전세가 상승이 뚜렷하다, 지금. 그래서 전세 물량도 지금 감소하고 있다. 자, 전세 물량이 올해 1월 달에 54,666건이었는데 현재 30,976건으로 43%가 감소해서 줄었어요. 전세 물량이 계속 준다는 거죠. 자, 이런 원베일리 같은 입주장에서 전세가가 원래 떨어져야 되잖아요. 그렇죠? 전세가가 떨어져야 되는데 전세값이 하락하지 않는 이유가 뭘까요? 이게 단순합니다. 이 공급되는 전세 물량보다 수요가 훨씬 더 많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자, 가을 이사철 되면요, 전세 수요가 늘어날까요? 줄어들까요? 더 늘어날 거예요. 전세 수요가 늘어나면서 전세가는 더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전세에 대한 그런 걱정들이 서서히 사라져가고 있다, 이런 얘기죠. 자, 정부의 정책 방향과 우리가 같이 가야 된다는 얘기 많이 드렸죠. 내년 서울 입주 물량 13,000, 4천 가구, 이 공급 절대 부족입니다. 지금 뭐 13,000 가구라고 하는 데도 있고 14,000 가구라고 나오는 데도 있는데, 어쨌든 13,000, 4천 가구는 서울의 전체 공급 물량에 비해서 상당히 작은 물량이에요. 그래서 서울시는 공급 늘리기, 이 정부에서는 지금 이 공급을 어떻게든지 빠른 시간 내에 늘릴까 지금 그런 고민을 지금 많이 하고 있고요. 거기에 총력전을 펼치고 있죠. 거기에 공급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이 뭐예요? 빈 땅이 없으니까, 신도시처럼, 그렇죠. 택지개발처럼 빈 땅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재개발과 재건축을 빨리 활성화시켜서 여기서 공급 물량을 늘리겠다라고 지금 재건축 재개발에 방점을 찍고 있는 겁니다. 정부에서. 이런 정책 방향을 잘 봐야 돼요. 그런데 문제는 당분간 이렇게 지금 뭐 열심히 공급을 늘리기 위해서 재개발 재건축을 활성화시킨다고 하더라도 당분간 공급 부족은 해소할 수 없죠. 왜냐하면은 다 철거하고요. 공사 시작해서 입주할 때까지 최소 3년이에요. 지금 뭐 우리 신속통합기획이나 뭐 역세권 개발이든 아니면 모아타운이든 지금 뭐 아직까지 뭐 철거하고 제대로 하고 있는 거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공급은 몇 년간 상당히 지금 부족한 그런 상황으로 이제 몰리고 있다라는 거죠. 자, 수요 공급은 항상 부동산의 철칙이죠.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적으면 가격은 오르는 거죠. 그래서 이 서울의 공급 물량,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내가 사는 거는 지방에 살든 어디든 상관없어요. 하지만 투자는 반드시 서울에 해놔야 된다. 이런 얘기를 드렸죠. 자, 2023년도 23,705가구, 2004년 14,856가구, 확 줄죠. 2025년 18,000, 2020년 1,061가구. 그런데 아실에서 얘기하는 서울에 매년 공급이 돼야 될 이 적정 수요가 47,000이래요. 47,000. 47,000인데 내년 14,856가구면 상당히 부족한 거 아닙니까? 자, 이런데 서울이, 그리고 지금 많은 분들이 우려하는 금리, 미국도 금리 인하는 내년부터 시작되는 건 기정사실이죠. 우리도 금리 인하 기정사실입니다. 언제 되느냐의 문제지. 금리가 인하가 되고 고금리, 고물가가 잡히면서 어떻게 돼요? 다시 시장은 상승 국면으로 간다. 이건 뭐 기정사실인 것 같아요.
낙관론자를 위한 제가 조언을 드린다면 무조건 지금 정부에서 열심히 밀고 있는 재건축 재개발, 이게 정책 방향이에요. 그렇죠? 여기에 우리는 들어가야 된다. 이것이 가장 지금 중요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단 입지가 좋은 곳, 이게 포인트예요. 입지 좋은 곳. 입지 좋은 곳에 들어가야 돼요. 왜? 향후 초양극화는 피할 수 없는 불보듯한 그런 상황입니다. 이 초양극화 시대가 오면은 이 외곽은 이제 우리가 투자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가격이 싸다는 이유로, 전세값이 높다는 이유로 전세 끼고 몇 천만 원 투자, 작은 금액 투자, 이거 이제 하면 안 된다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리고 또 하나, 희소 가치 있는 지역을 우리는 선점해야 되는 거예요. 늦으면 못합니다. 지금 못한다고 영원히 못하는 거 아니죠. 내년에 할 수 있죠. 하지만 가격이 벌써 올라 있다는 거죠. 항상 부동산은 투자를 못하는 거 아니에요. 하지만 적당한 그 투자 타이밍에 맞춰서 투자를 해야 이익을 크게 낼 수 있는 거지, 늦게 하게 되면 가격은 올라 있기 때문에 투자 이익을 극대화하지 못한다는 거죠. 먹을 게 별로 없다는 얘기예요, 쉽게. 그래서 희소가치 지역이라는 건 뭐예요? 지금 뭐 신통이든 모아타운이든 역세권 개발이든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역세권 개발에 우리가 희소가치 지역이 있습니다. 역세권 개발이 이제 더 이상 나오기 어려워요. 모아타운이나 신통계획은 다 지정할 수 있지만 역세권 개발은 규정이 강화가 돼서 이제는 역세권 개발로 지정되기 어렵습니다. 기존의 타당성 검토를 통과한 곳만 역세권 개발이 가능해요. 희소가치가 엄청나게 크죠. 역세권 개발의 우리가 필요성, 그리고 역세권 개발이 얼마나 우리한테 유리한 개발인지, 용적률 최대 500%까지 주니까 이런 것들 제가 많이 말씀드렸잖아요. 자, 역세권 개발, 이게 지금 희소가치 있는 지역으로 지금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곳을 우리는 빨리 찾아서 들어가야 된다는 거, 제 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고요. 자, 사람들이 투자를 할 때 겁나서 못 하잖아요. 그래서 항상 투자는 해서 이익을 낸 분들이 하는데, 실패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시도하지 못하면은 어떻게 돼요? 아무것도 변화가 안 생기잖아요. 그렇죠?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냥 가만히. 우리가 어쨌든 사회생활을 하면서 돈을 벌려면은 뭔가 변화를 추구해야 돼요. 실패하는 변화든 성공하는 변화든 실패를 통해서, 그런 실패의 경험을 통해서 우리가 또 성공할 수 있는 발판을 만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요. 항상 변화가 생겨야 되는 거죠. 그래서 실패 때문에 투자를 못하는 분들, 이번에 좀 마음을 다잡으시고 투자를 해서 돈을 버는, 제가 말씀드린 이런 타이밍에 돈을 벌 수 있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